세연정자는 연못의 중앙에 위치한 정자로 일반 누각과는 달리 가운데 온돌방을 두고 사방으로 창호와 마루를 만들었습니다. 창호는 분할문으로 문을 모두 들어 걸면 사방이 개방이 된 정자가 되어 주변 풍경을 병풍처럼 펼쳐지게 설계하였습니다. 보는 위치에 따라 아름다운 경관이 다르다 하여 정자 위에 편액을 걸었는데 동쪽에는 호각루, 서쪽에는 동화각, 남쪽에는 낙기락, 그리고 서쪽 아래에는 칠화면이란 편액을 따로 걸고 이곳에서 수, 석, 송, 죽, 월 자연과 벗삼아 유흥을 즐겼습니다. 그 대표적인 시로 오우가를 인용하면 내 벗이 몇이냐 하니 수석과 송죽이라. 동산에 달 오르니 더더욱 반갑구나 하시며 이 정자에서 내려다 보이는 개울은 부용골짜기에서 흘러내리는 맑은 물을 저기 보이는 보를 막음으로써 물을 가두게 되는데 이 연못이 바로 세연정입니다. 세연정이란 주변 경관이 물에 씻은 듯 깨끗하고 단정하여 기분이 상쾌해지는 곳이란 뜻인데 윤선도 선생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구름빛이 깨끗하 하나 금기를 자주한다. 바람소리 맑다 하나 그칠 적이 많노매라. 깨끗하고 그침이 없기는 물뿐인가 하노라 하며 깨끗하고 그침이 없는 물을 벗삼았습니다. 또한 연못 중간중간에 놓여있는 아름다운 바위에 올라 활쏘기도 하고 사색에 잠기기도 하며 낚시도 즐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꽃은 피면서 시지고 푸른 푸르는 듯 누르나니 아마도 변치 않는 것은 바위뿐인가 하노라 하시며 영원히 변치 않는 바위와 우정을 나누었습니다. 정자 옆에 보이는 저 소나무는 400년 전 윤선도 선생의 친구로 이렇게 불렀습니다. 더우면 꽃피고 추우면 잎지거늘 소라 너는 어이하여 눈서리도 모르느냐. 심중에 뿌리 곧은 줄을 그로하여 아노라 하며 사철 변함없이 푸르고 깊은 마음을 간직한 소나무를 벗삼았습니다. 건너편 대나무 숲을 거닐며 나무도 아닌 것이 풀도 아닌 것이 곡기는 네 식이며 속은 어이 비었는가. 사철 푸르르니 너를 좋아하노라 하시며 곱고 사철 푸르르며 속이 비어 허심탄회하게 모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대나무를 친구 삼았습니다. 이곳 정자는 건너편 저 산 기슭에 보이는 옥소대가 동쪽입니다. 두둥실 떠오르는 달을 맞이했는데 작은 것이 높이 떠서 만물을 다 비추니 밤중에 광명이 너만하니 또 있느냐. 보고도 말하지 아니하니 내 벗인가 하노라 하며 세상 모든 일을 다 알고 있지만 지켜보는 달을 맞았습니다. 동쪽 산위에서 달이 떠오르면 옥소대에서는 하얀 소복을 입은 선녀가 옥소를 불며 나타납니다. 그러면 달빛에 그 그림자가 이 연못에 비추는데 저기 보이는 평평하게 만든 동대에서는 풍악과 함께 노랫소리가 들리고 그 반대쪽 호복을 입은 선녀들이 빙빙 돌면서 춤을 추었습니다. 시를 읊조리며 시가무학입이라는 대약사상을 몸소 실천하며 이곳 정자에서 지냈습니다.
그리고 정자 가운데는 온돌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겨울에는 창호를 모두 닫고 온돌을 사용하였는데 이곳에 아궁이가 있습니다. 이 아궁이가 있으면 굴뚝이 있어야 하는데 정자 주변에는 굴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굴뚝을 찾아 나서겠습니다. 이 다리는 판석보입니다. 흘러내리는 물을 가둠으로써 세연정에 물이 고이게 하여 연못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평상시에는 통행로로 이용하다가 비가 많이 내릴 경우에는 못의 수위 조절을 위해 폭포수처럼 흘러내리는데 다리를 내부가 비어있어 폭포 소리가 크게 들려 음향의 운치를 자아냅니다. 저기 보이는 세연정 정자에는 불을 떼는 아궁이가 있습니다. 정자 주위를 둘러보아도 굴뚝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굴뚝다리로 빠져나가게 설계를 했던 것입니다. 옥소대 바위 위에 올라오니 이렇게 평평한 바위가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달이 떠오르면 선녀가 옥소를 불며 나타나는데 선녀가 달빛에 의해서 저기 보이는 세연정 아래 연못에 비추게 됩니다. 윤선도 선생은 달을 맞이하는데 바로 저 정자에서 맞이했던 겁니다.